돈이다! 이렇게 쓰레기를 줍기만 해도 돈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개그우먼 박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자연자연한 곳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자연도 지키고 돈도 벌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을 제가 알아왔거든요. 여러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국립공원공단이 탐방객을 대상으로 국립공원 해양쓰레기 수거 보상제도인 해치움 캠페인을 시범 운영한다고 하는데요. 국립공원 탐방객이 해양 쓰레기를 직접 주워오면 상품권으로 교환해주는 해양쓰레기 수거 보상제도인 해치움 캠페인을 한려해상국립공원과 태안해안국립공원 이 두 곳에서 8일부터 시범 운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단은 탐방객이 국립공원에서 제공한 봉투에 해양 쓰레기를 수거해오면 음료로 교환 가능한 5,000원 상당의 지역 상품권 또는 모바일 상품권을 지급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시범 운영 기간 동안은 선착순 3,000명까지만 운영을 한다니까 지금 바로 달려가야겠죠? 해상 및 해양 국립공원은 흰발농게 등 다양한 멸종위기종이 서식하고 있는 생태적으로 우수한 지역이지만 바다로부터 밀려오는 해양 쓰레기 때문에 국립공원 해양 생태계가 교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에 국립공원공단은 국립공원 탐방객이 해양 환경 개선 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현장 참여와 온라인 참여로 운영되는 해치움 캠페인을 마련을 했는데요. 현장 참여는 한려해상국립공원 거제 학동해변과 신선대 해변에서 운영하며 현장 사무소에서 수거용 친환경 봉투 그리고 장갑을 수령받아 해양 쓰레기를 봉투에 가득 채워오면 됩니다. 온라인 참여 방법이 있는데요. 태안해안국립공원 기지포 해변에서 운영을 하는데요. 기지포 탐방 안내센터 앞 무인 봉투함에 비치한 친환경 봉투 20리터짜리에 해양 쓰레기를 가득 채워 수거한 뒤 수거 봉투에 일련 번호가 보이도록 인증사진을 본인 인스타그램에 게시한 후 태안해안국립공원 인스타그램에 확인을 요청하면 모바일 상품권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거한 쓰레기는 지정된 장소에 놓으면 된다고 하는데요. 온라인 참여 시에는 직접 주운 해양 쓰레기로 해양 보전 메시지를 표현하는 폐품 활용 작품 정크 아트 사진을 추가로 게시하면 심사를 통해 매월 20명에게 지역 특산품이 제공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은 국립공원공단 누리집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국립공원공단 해상해안보전실에서 문의가 가능합니다. 환경도 보존하고 그리고 돈도 생기고 일석이조 캠페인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쓰레기를 주워오면 돈이 된다니 정말 신박한 정보죠. 다음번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저 박은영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쓰레기 줍고 가실게요.